안녕하세요. SGM 그룹에서 성공매니아는 박서연 대리점장입니다.
점장님께서는 인셀덤 사업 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
저는 엄청 유명하신 김나연 점장님의 온라인 이제 작가, 담당 작가로 활동했었어요.
작가로 활동하시다가 인셀덤 사업을 선택하셨는지.
어, 제가 작년에 여기 처음 와서 점장님 글을 썼거든요. 근데 사실 글을 쓰려고 하면은 어, 공감소통이나 이제 의식전환 강의를 들을 수밖에 없는데, 사실 그 강의를 들으면 의식이 바뀌고, 의식이 바뀌면 사실 작가로 그냥 있을 수만은 없거든요. 그래서 어, 수석 대표님의 강의를 계속 듣다 보니 저의 의식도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저도 자연스럽게 그냥 저는 대리점이 진짜 자연스럽게 됐던 것 같아요. 그냥 당연히 해야 되는 것처럼 당연히 예, 예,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인셀덤 사업을 하고 나서 뭔가 달라진 점장님의 변화가 있나요?
제일, 제일 크게 바뀐 거는 사실 진짜 의식이고 생각이고요. 어, 그 전에는 정말로 어, 생각 자체가 많이 부정적이고 되게 많이 의식 자체가 가난했다고 하면은 진짜 서울 본부에 와서 의식 정말 생각이 정말 많이 바뀌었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여기 계시는 이제 점장님들이랑 함께 하다 보니까 어, 세-, 어, 그렇게 생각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인셀덤 사업을 하고 나서 가족들이나 주변 분들 반응은 어떤가요?
굳이 그걸 해야 하나? 꼭 그걸 해야 하나? 너가 해본 적이 없는 그런 걸 할 수 있냐라는 반응이 제일 컸고요. 그리고 저한테 티는 안 냈지만 어, 쟤 약간 이-, 이상한 거에 빠졌어 라는, 어, 좀 그런 식으로 저한테 말을 하는 사람도 많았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워낙 이제 집중하고 그 인셀덤 사업을 하기 전과 후가 제, 자, 제 자체가 많이 달라지다 보니까 말하는 것도 틀려지고 생각하는 것도 틀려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느끼기에도 제가 많이 달라져서 어, 어, 이제 너가 뭔가를 좀 하려고 하는구나, 많이 되게 달라졌다라는 반응이 네, 되게 많이 커요.